챗지피티로 돈 못 버는 사람 유형 3가지. 첫 번째, 난 챗지피티 필요 없어. 챗지피티는 업무의 효율성을 극도로 끌어올려줍니다. 그런데 낯설죠. 그래서 어렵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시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런 사람들은 현재는 돈을 벌지 몰라도 나중에는 결국 뒤처질 겁니다. 왜냐면 그 효율성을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. 두 번째, 다른 거 하면 돼. 챗지피티는 업무의 효율성을 엄청나게 올려주잖아요. 그래서 자꾸 더 쉽게 일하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. 그건 뭐냐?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쉽게 포기하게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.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A로 돈 버는 방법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방법을 실행을 합니다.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게 힘들거든요. 스트레스 받거든요. 그러니까 그럼 이제 B 방법을 찾아가는 거예요. 왜냐? 그걸로 챗지피티로 쉽게 돈 벌 수 있다고 하니까. 이렇게 피벗을 계속합니다. 그러다 결국에 포기합니다. 세 번째, 모든 생각은 챗지피티로부터. 자, 챗지피티가 모든 걸 대신해 줄 수 있는 세상이 왔어요. 심지어 글도 대신 써주죠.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? 생각이라는 걸 안 하게 됩니다. 사람은 생각을 하면서 이 뇌신경 회로가 연결이 되면서 성장을 하게 되거든요. 그러면서 똑똑해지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모든 걸 챗지피티가 해주는 거야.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돼? 생각을 안 하게 됩니다. 생각을 안 하면 어떻게 돼? 바보가 돼요. 발전할 수 없겠죠. 그런 사람들, 그러니까 오로지 챗지피티에만 의존하는 사람들, 나중에 분명히 도태될 겁니다.